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기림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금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주님의 마음 본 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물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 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에스더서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에스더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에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뢰는지라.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아멘. 어, 눈에 띄는 은혜, 묻히는 은혜라는 제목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에스더서는 표면적으로는 어, 왕궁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어, 본질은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이지 아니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일을 펼쳐 나가심을 보여주는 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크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또 하나님께서 쓰임받는 모르드개 일도 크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이게 특징입니다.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드러나지 아니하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은 여전히 진행되어지더라. 우리는 인생을 내 인생 또 우리의 삶, 그래서 주체가 우리인 것을 늘 고백 가운데도 밝혀내고 있습니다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결국 우리도 고백의 정점에 서게 되지 않습니까? 결국 내 인생이긴 하지만, 그래서 우리가 주도적으로 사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셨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끌어 주셨다, 인도해 주셨다. 우리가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서는 날 고백되게 할 또 신앙 고백이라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은 분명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만, 그것과 무관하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획하신 섭리하신 일들을 이행해 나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에스더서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섭리적 인도라는 것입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드러나게 하시는 분, 일하심이 느껴지진 않지만 결국 해내시는 분, 에스더서는 우리에게 그런 하나님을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우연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도 살다 보면 많이 느끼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은 왕궁에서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사건은 한 가정사의 일입니다. 한쪽에서는 한 가정사의 일을 진행시키시고 한쪽에서는 왕궁 안에서의 일을 진행시키시고 결국에는 이 두 일들이 필연으로 만나게 되어지더라. 무엇을 위해서요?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위해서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별개의 일, 일인 것 같은데 이쪽에서도 일을 진행시키시고 이쪽에서도 일을 진행시키시는데 때가 되어지면, 오늘도 말씀 가운데 그거를 강조해요. 때가 되매 하나님의 때를 이야기합니다. 이 두 우연 그 별개의 것과 같은 일들이 때가 되어져서 하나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일을 진행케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왕궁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어, 우리 지난 시간에도 살펴보았습니다만 아하수에로 왕의 분노로 인하여 시작되어집니다. 연일 잔치를 <clears throat> 베푸는 거예요. 자기를 드러내고 싶은 겁니다. 나는 이런 거 할 수 있는 사람이고 나는 이 정도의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싶어하는 측면에서 왕후 그 와스디가 굉장히 미모가 아름다워, 아리따웠던 모양입니다. 사람들 앞에 자기 아내의 미모를 보이고 과시하고 싶은 마음에까지 이르게 되어져요. 사람이 권력욕에 취하게 되어지면 사람이 사람의 존재로 느껴지는 게 아니라 자기를 과시할 수 있는 하나의 수단으로 취급되어지게 되더라. 이 와스디 왕후가 기분이 나빠서 안 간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 아하수에로 왕이 자기 말을 거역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 앞에 과시하고 싶어서 공개적으로 호출을 했는데 공개적으로 무시당한 거지 않습니까? 이거는 왕으로서의 절대 권력자 앞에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왕후 와스디를 폐위시켜 버리게 되어집니다. 왕의 자기 과시욕으로 무엇인가를 등장시키려고 했다가 그게 일그러지면서 분을 품게 되어집니다. 그 분노로 인하여서 행하신 일을 하나님은 또 한쪽에서의 개인사의 연약함을 회복시키시고 어루만지시면서 그것을 두 합력하게 만나게 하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필연적인 역사적인 사건, 유대인을 구원케 하시는 일을 진행해 나가시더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것이죠. 우리는 절대로 감정이 이성을 통제하지 못할 때 무슨 판단을 하는 것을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감정상으로 하는 결정은 그게 좋은 것이어도 나중에는 문제의 소지가 다분해질 수 있다. 하물며 감정으로 해서 그, 그 나쁜 일들에 대한 어떤 조치를 취하게 되는 것이 얼마나 우리 가운데 확연히 될 수 있겠는가. 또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타이밍을 신뢰하라는 거예요. 우리 나름대로 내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 때 이것이 안 되어지면 이건 못 견뎌하는 또 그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내 계획, 내 뜻, 내 의도, 내 생각, 내 판단, 어, 모든 것들이 일그러진다 하더라도 우리에게는 더 절대 저, 저, 그 절묘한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다라는 것을 신뢰한다면 그 신뢰해야 되죠. 너무 조급하거나 너무 펄펄 뛰거나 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내 때가 멈춰지면 비로소 하나님의 때가 진행되어질 수 있다라는 신뢰를 갖는 것이 믿음의 사람인 저와 여러분들이 가져야 될 마음이라는 것이에요.
내 계획이 일그러졌어요. 만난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해버릴 거야. 짜증을 내는 게 아니라 내 계획이 멈추는 순간 또 다른 하나님의 계획이 시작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신뢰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도 우리는 마음에 무엇인가가 내 뜻대로 안 되어도 온유함을 잃을 수 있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뭐 큰일이 일어날 것 같지만 우리 지나봐서 알잖아요. 그렇게 큰일 나지 않아요. 당장은 큰일 것 같아도 시간이 지나면 이 또한 우리 인생에, 우리 가정에 유익했던 때다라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때를 신뢰할 수 있다라는 것, 이거는 신앙인으로서 큰 유익이 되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은밀한 헌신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드러나지 않는 헌신에 대하여서 왜 나를 알아주지 않을까? 왜 나를 호명하지 않을까? 왜 나를 기억하지 않을까? 이런 마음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게 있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만 드러나지 아니하는 은밀한 헌신은 또 하나님의 히든 카드가 되어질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감정의 중요한 판단을 맡기지 말라. 어, 분노는 올바른 판단을 마비시키게 되어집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하수에로 왕이 이를 그르치는데요. 정말로 이루 말할 수 없는 영토를 다 차지할 만큼 리더십, 정치력, 외교력, 전략, 전술 모든 면에서 탁월했지요. 분노나 흥분이나 하지 않지 않았을까? 중대한 일을 앞두고요. 그런데 모든 것을 다 차지하고 난 이후에 잔치를 벌일 만큼, 자신을 과시, 과시하리만큼 굉장히 여유로워진 상황 속에 감정으로 일을 그르치게 되어지는 상황에 막닥뜨리게 되어지더라. 그걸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분노가 있을 수 있어요. 분노 자체를 성경도 우리에게 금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분노가 감정으로 지나가야 될 일인데 이것이 자리 잡게 되어지면 분노가 우리의 정체성이 되어지는 것이 문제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툭하면 화를 내는 사람, 툭하면 욱하는 사람, 그래서 사례 분별을 잃어버리고 이성을 그, 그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는 사람, 분노가 정체성이 돼버린 사람이에요. 분노로 결정하고 분노로 관계를 맺고 분노로 일을 진행을 하고 행복할 수 없지요. 주변이 평안할 수 없지요. 이게 정체성이 되어지면 죄의 열매가 되어지기 때문에 죄 분노하는 것을 경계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의분의 품을 수는 있잖아요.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또 그래야 되고요. 그런데 이것이 정체성이 되지는 말도록 해라라는 것이에요.
예수님도 분을 내셨습니다만 주님의 기본은 겸손이셔요. 온유예요. 툭하면 화내고 막 뒤엎고 난리치고 그런 패턴으로 예수님은 자기의 정체성을 삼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세상 천지 어디 바라봐도 마음을 차분히 먹을 게 뭐가 있겠어요. 예수님은 의인이시고 세상 천지 죄, 죄된 것밖에 없는데 분을 품고 분을 자기 정체성으로 삼으셔도 하등 이상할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지나가는 감정으로 여기실 뿐 분을 자기의 정체성으로 받아들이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중요하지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감정은 즉시를 원하고 지혜는 잠깐을 요구한다. 신앙은 종종 잠깐에서 갈립니다. 욱하는 마음에 그릇된 판단을 하게 되어지면 우리 두고두고 후회를 하잖아요. 잠깐만요. 조금만 더 생각해 보시죠. 조금만 좀 돌아보시죠. 그 잠깐의 시간이 우리의 지혜가 되게 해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정으로 결정하는 일을 섣불리 하지 않으실 수 있기를 바래요. 반드시 후회가 될 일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두려움 또한 분노를 무엇인가를 할 때 올바른 사리 분별을 할 수 없게 되어진다. 오늘 본문에 그 후에라는 표현이 그 등장하는데요. 그, 그 후에라는 것이 아하수에로 왕이 분노로 왕후 와스디를 폐위하고 난 후를 뜻합니다. 그 이후로 사랑하는 아내를 잃게 되어지잖아요. 많은 후회가 그 따르게 되어짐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것이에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타이밍을 신뢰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 왕후 와스디를 분노 가운데 폐위시켜버린 아하수에로 왕과 달리 한쪽에서 대비되는 인물, 인물이 모르드개와 에스더예요. 참 침착해요. 나중에 사건의 전말들을 이렇게 진행해 나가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때에 기다릴 때까지 기도할 줄 알고 인내할 줄 알고 설득할 줄 알고 그 시간을 잠깐의 시간으로 기다림의 시간으로 만들어 펼쳐나가게 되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전도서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지 않습니까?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
우리가 너무 펄쩍펄쩍 뛰지 않아도 차분하게 일이 진행되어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런 시간의 흐름을 인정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때라는 것은 히브리어 원어적으로는요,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결정적인 순간이 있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어요. 우리가 실수하고 우리가 억울하고 당하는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결정적인 순간에 되게 하시는 타이밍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도 내 때가 결정되어지면 신뢰하지 않습니까? 이때가 무너지면 안 되고 지나쳐도 안 되고 맞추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두려움과 긴장된 마음으로 그때를 지키고 싶은, 지키고 싶은 확신에 찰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때에 대해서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 때에는 그렇게 확신을 가지면서 하나님의 때에 대해서는 믿음을 갖지 못하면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라 하기에 부끄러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시는 것, 내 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루길 원하시는 결정의 순간, 그것으로 너희들이 살아가면 안 되겠느냐 말씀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원하는 것으로 우리가 사는 게 아니에요. 실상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우리의 삶이 윤택해지게 되더라는 것이에요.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그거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에스더가 왕후가 되어진 것이 본인이 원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주신 것으로 이루어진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지요. 다윗도 그랬더랬어요. 그가 원해서 왕이 되어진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신뢰를, 하나님의 시간대를 믿고 오늘을 살, 살았어요. 진실하게 살았어요. 하나님을 정말로 마음을 다하고, 어제 말씀으로 빗대어 말씀을 드리면 정말로 사랑할 뿐만 아니라 좋아까지 하는 삶을 살았어요. 매일 주님이 좋았고 매일 주님이 사랑스러웠어요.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주시는 것으로 그의 인생이 빚어가다 보니 왕의 자리까지 이르게 되어지더라.
우리가 구하는 것으로 우리의 인생이 복되는 게 아니라 우리의 구가 구하는 것이 얻어지지 못하, 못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우리가 내 때에 가장 적절한 것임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임을 알고 받아들이면 그 하나님 주시는 것이 우리의 삶과 가정에 축적되어 때가 되어지면 가장 복된 삶이 되게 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 가운데 믿음으로 자리 잡아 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에스더 이 장 칠 절 말씀에 부모가 없었으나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였더라. 거대한 왕궁의 흐름, 작고 약한 한 가정의 흐름, 이것이 만나요. 누군가는 자기가 원하는 것으로 무너지고 있을 때에 누군가는 자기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그 길로 삼았던 그 가정사의 모습이 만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게 되어지는 과정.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포로의 후손이요 부모 없는 소녀요 왕궁과는 거리가 먼 인생이었는데 하나님은 그 거리와 현장을 하나로 연결시켜 나가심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에도 이와 같은 보이지 아니하는 길을 만드시고 이끌어 가시는 분이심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보이지 않는다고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오늘을 살고 또 하나님 또 누군가의 하루의 삶을 어떻게 엮어 나가실지 아무도 모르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만남이 그와 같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진행되어진던 것처럼 앞으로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무엇일지 우리는 모르지만 오늘을 신뢰하며 살아가게 되어지면 더 좋은 날들의 정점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모르드개 아하수에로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난 다음에 밤에 잠이 안 왔어요. 그래서 우연찮게 역사서를 읽다 보니 어느 한 사건이 눈에 띄게 되어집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두 사람이 자기를 음해하려고 암살 계획을 갖고 있던 중에 그것을 지나가다가 이야기를 했나 보죠. 문 앞을 지키는, 성문을 지키는 모르드개에게 이것이 들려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고를 해요. 실증을 해봤더니 사실인 거예요. 그래도 두 사람을 처단을 하고 왕의 암살에서 위협으로부터 지켜내게 되어지는데 이 사건이 아무 보상 없이 묻혀버리게 되어진 것이에요.
아하수에로 왕이 이 사건이 있었는데 이 일을 고발한 사람은 어떻게 됐느냐? 예, 그냥 지나쳤습니다. 불러들여라. 상을 내려요. 우리에게 드러나지 아니하는 헌신이 있을 수 있어요. 아니, 왜 나한테 포상을 안 해주지? 이건 훈장감인데 왜 나한테 훈장을 내려주지 않지? 이럴 정도 되어지면 바로 측근이 될 만한 일인데 왜 나를 거론하지 않지? 그런데 기가 막히죠. 하나님은 이 사건을 절묘한 타이밍에 들여내셔서 하만이 유대인을 암살하려고 하는, 민족 전체의 씨를 말리려고 하는 음모 가운데서 건지는, 구원케 하는 히든 카드로 사용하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가운데 부모가 없이 자란 그 에스더를 모르드개가 외삼촌인데 대신 데려다가 키워요. 왕후가 되어졌잖아요. 외척이 되어진 거지 않습니까? 왕실에. 그러면 한 자리 할 수 있잖아요. 자리를 탐하지 않습니다. 왕의 암살 계획을 폭로했잖아요. 왕의 생명을 구원했잖아요. 그 덕을 볼 수도 있잖아요. 한 자리 할 수 있잖아요. 두 사건이 지나갔음에도 불구하고 모르드개는 여전히 성문을 지키는 문지기로 있는 거예요. 인간적인 마음에서는 서운하고 섭섭할 수 있지만 드러나지 아니하는 이 귀한 헌신들에 대해서 모르드개 역시 개의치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평생을 살아가면서 가져야 될 마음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마음이 아닐까요? 이 또한 때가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히든 카드로 사용하실 때가 있지 않겠느냐는 것이에요. 오늘 했다고 오늘 드러내야 되고, 이 사건이 그 나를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졌다고 해서 사건 말미에 내 이름이 거론되어져야 되고, 굳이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갖지 않아도 하나님은 은밀한 중에 행하시고 은밀한 중에 묻혀지는 이와 같은 귀한 주님을 위한 헌신들을 기억하시고 때가 되어지면 그를 가장 존귀한 자로 모르드개처럼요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칭송을 받도록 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날을 소망하시면서 드러나지 아니하는 헌신 속에서도 묵묵히 우리의 소임을 잘 감당하는 그 자리가 가정에서의 일이든 직장에서의 일이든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묻혀지는 일이든 우리 신앙 공동체 가운데서 일어나는 일이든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손 안에서 적절하게 모든 것이 다듬어짐을 기억하시면서 묵묵히 우리의 소임을 잘 감당해 나가는 믿음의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감정과 욕망이 주인이 되어 급히 결정을 하고 그 후에 후회하며 관계를 상하게 할 때가 많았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가정의 대화가 거칠어지기도 하고 공동체의 신뢰가 흩어지기도 했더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일하시는 주님의 섭리를 믿게 하시니 기다림의 시간에도 주님의 딸을 신뢰, 신뢰, 주님의 때를 신뢰할 줄 아는 우리가 되도록 도우시옵소서. 사람의 박수보다 주님 앞에 숨겨드리는 헌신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때에 모든 것들이 선명하게 드러날 것을 기억하며 잠잠히 인내하며 기다릴 줄 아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섭리하심을 신뢰하며 은밀한 충성을 쌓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출근길 안전하도록 지켜주시고 걷는 길 위에도 낙상하지 아니하시도록 미끄럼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의 손을 발걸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함께하신 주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